최근 같은 꿈을 계속해서 꾸고 있다. 이번에는 날짜까지 확실하게 보인다. 재앙이 일어나는 날은 2025년 7월이다. 나는 하늘에서 지구를 내려다보고 있다. 갑자기 필리핀의 가운데에 있는 해저가 분화를 했다. 해면에서 대형 파도가 사방으로 뻗어나갔고 태평양 주변 국가들의 쓰나미가 발생했다. 쓰나미의 높이는 2011년 대지진 당시에 3배나 되는 거대한 파도였다. 사람들이 신을 부르며 빠르게 뛰어 도망갔지만 모두 파도에 묻혀 사라졌다. 그 후 대만, 홍콩, 필리핀 등이 마치 하나로 연결되는 듯이 보였다. 타츠키 료는 최근 이러한 대재앙이 2025년 7월 5일 오전 4시 18분에 발생할 것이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예언했습니다. 그녀의 예언은 이미 동일본 대지진을 정확히 예측한 전례가 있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왜 그녀는 꿈을 통해 미래를 예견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일까요? 타츠키 료는 1954년 12월 2일 가나가와현에서 태어났다. 그녀는 17세 때 교통사고를 당하고 집에 오래 머물게 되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생각하다가 만화를 처음 그리게 되었다. 타츠키는 처음에는 크게 주목받지 못했다. 다른 만화가의 보조를 하면서 출판사에 계속 투고하다가 20세 때 소녀 만화 잡지 월간 프린세스에 실린 단편으로 데뷔했다. 그 후로 평범하게 로맨틱 코미디 작품을 그렸지만 어느 날 그녀의 창작 여정은 이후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나아간다. 전환점이 된 것은 1978년경부터다. 꿈에서 본 내용을 만화에 접목할 수 있을까 싶어서 기록하기 시작하면서부터였다. 처음에는 단편적인 메모를 하다가 1985년 어머니로부터 흰색 노트를 선물받은 이후로 그 노트에 꿈의 내용을 상세히 기록하기 시작했고 꿈의 기록이라는 제목으로 꿈을 그림과 글로 기록한다. 이 꿈일기가 바로 향후에 출간하게 되는 내가 본 미래의 원본 기록이다. 그녀는 그동안 써내려간 꿈일기의 내용을 담은 내가 본 미래를 1999년에 출간한다. 이 만화의 표지에 적힌 대재앙이 2011년 3월이라고 적혀있는 것은 당시에는 전혀 신경 쓰지 않았다. 하지만 2011년 3월 11일에 발생한 동일본 대지진 이후 많은 주목을 받게 되었다. 절판된 이 책은 구하기가 매우 어려워져 100만 원 이상의 고가에 거래되었고 한때 500만 원까지 치솟기도 했다. 그녀는 훗날 표지에 적힌 2011년 3월 11일은 원고 마감일에 본 꿈의 내용이며 매우 중요한 날짜임을 느끼고 급히 추가했다. 그리고 내가 본 미래를 출간한 같은 해 1999년에 휴식을 명목으로 사실상 만화가를 은퇴한다. 하지만 2020년에 그녀는 다시 돌아온다. 그녀가 쓴 책이 화제가 되고 계속해서 사칭하는 사람들이 등장하고 피해자가 속출하자 그녀가 직접 22년간의 침묵을 깨고 만화계로 복귀한 것이다. 그리고 2021년에 내가 본 미래 완전판을 출간하며 새로운 예언을 추가해 다시 한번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예언 적중률이 높은 타츠키료는 뛰어난 예지 능력으로 수많은 사건을 적중시켜왔다. 그녀의 예언은 개인의 생사부터 사회 현상 그리고 자연재해에 이르기까지 다양하다. 프레디 머큐리의 죽음 1976년 11월 타츠키 료는 친구와 함께 TV를 보다가 퀸의 보컬 프레디 머큐리가 병으로 사망하는 꿈을 꾼다. 그리고 이 꿈으로부터 15년 후인 1991년 11월 24일 프레디 머큐리는 합병증으로 세상을 떠났다. 또한 1986년에는 퀸의 영화의 프레디를 제외한 3명의 멤버와 모르는 사람 1명의 동상이 등장하는 꿈을 꾸었다고 한다. 이 꿈은 프레디의 죽음과 2011년 아담 램버트라는 새로운 보컬이 합류한 새로운 모습을 예견한 것이라고 보고 있다. 다이애나 비의 사고 1992년 8월 31일 성 안에서 아기를 안고 있는 여자와 다이애나와 자동차 그리고 다이애나라고 부르는 나이든 여자의 목소리가 들리는 꿈을 꾸었다. 그리고 이 꿈으로부터 5년 후인 1997년 8월 31일 영국 왕실의 다이애나 왕비가 파리에서 교통사고로 사망했다. 사고 당시 다이애나 비는 임신 중이었다는 소문도 있었는데 꿈에 나타난 아기는 이를 암시하는 것이라고 여기고 있다. 한신 아와지 대지진 1995년 1월 2일 거친 붉은 대지에 두 군데의 균열이 생기는 모습을 꿈에서 보았다. 그리고 15일 후인 1995년 1월 17일에 한신 아와지 대지진이 일어났다. 그리고 동일본 대지진. 그녀는 꿈의 내용이 예사롭지 않아 표지의 빈 공간에 급하게 써내려갔다고 한다. 당시 구체적인 이미지는 없었지만 2011년 3월의 대재앙이라는 이미지만 강하게 기억에 남았다고 한다. 그리고 이 기록으로부터 12년 후인 2011년 3월 11일 동일본 대지진이 발생하였다. 이 예언으로 그녀의 작품은 다시금 주목을 받았다. 1983년에 출간된 작은 하늘을 찾아서라는 작품 속에는 2016년의 일본의 모습이 그려져 있다. 그 장면에는 소년이 스마트폰으로 보이는 것을 들고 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는데 현대 스마트폰이 출간되기도 전에 미리 그렸다는 점에서 그녀의 예지력이 개인의 생사나 자연재해뿐만 아니라 사회 현상까지 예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예라고 알려져 있다. 이 외에도 자신의 삼촌의 장례식 날짜와 강도 사건으로 인질로 잡힌 아기를 구출하는 등 다양한 사건을 예지몽으로 보고 적중시킨 바 있다. 이러한 개인적 사건에 대한 예지력도 그녀의 꿈이 가진 특이성을 보여주는 한 단면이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그녀의 꿈에는 적중하지 않은 것도 존재한다. 그것은 바로 후지산의 분화다. 후지산 분화에 관한 꿈을 지금까지 3번 꾸었는데 첫 번째는 1991년, 두 번째는 2002년, 세 번째는 2005년에 꾸었지만 아직 후지산은 분화하지 않았다. 후지산이 마지막으로 분화한 것은 300여 년 전인 1707년 호에이 대분화로 그 이후로는 분화하지 않았다.
하지만 5600만 년 전부터 지금까지 분화 횟수는 180회 이상이며 평균적으로 30년에 한 번씩 분화했던 것으로 알려져 있어 현재까지 300년 동안 잠잠한 것으로 보아 10번의 사이클 동안 분화되지 않고 누적되어 그 파워가 엄청날 것으로 전문가들이 보고 있다. 그만큼 오랜 기간이 비어있다는 것은 다음에 올 분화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큰 분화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녀가 말하는 2025년 7월 5일의 대재앙. 타츠키 료씨가 내가 본 미래 완결판에서 새롭게 경고하고 있는 것이 바로 2025년 7월 5일에 일어날 대재앙이다. 그녀는 사실 2025년에 대한 꿈을 두 번 꾼 적이 있는데 첫 번째는 1998년 인도 여행 중이었다. 내용은 모호하고 날짜도 알 수 없었지만 일본 열도 남쪽에 위치한 태평양의 물이 높아지는 것 같았다고 한다. 일본 남단의 태평양에서 마치 수프가 끓어 부글거리듯 하던 모습을 보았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본 것은 내가 본 미래 완결판을 출시하기 약 3달 전인 2021년 7월 5일 오전 4시 18분이다. 이때는 2025년 7월 5일이라는 구체적인 날짜가 보였다고 한다. 꿈의 내용은 일본과 필리핀의 중간 해저에서 갑자기 대규모 분화가 발생한다는 내용이었다. 이 분화로 인해 동일본 대지진의 쓰나미보다 훨씬 높은 50m가 넘는 거대한 쓰나미가 발생해 태평양 연안 국가들을 집어삼켰다고 한다. 이 거대한 쓰나미의 영향으로 육지가 짓눌리고 융기하여 홍콩에서 대만 그리고 필리핀까지 땅이 이어져 있는 것처럼 보였다고 한다. 일본 열도도 태평양 쪽에 많은 곳이 쓰나미에 휩쓸렸다고 한다. 남해 트로프 지진 규모는 규모 9급에 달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다. 그러나 타츠키 료의 예언에서 제시된 진원지는 필리핀 해안의 중심부이며 남해 트로프의 예상 진원지와는 위치가 다르다. 따라서 직접적인 연관성은 낮다고 보는 전문가들도 있다. 그러나 다른 시각도 있다. 해저에 가라앉은 수소폭탄 폭발. 1965년 베트남 전쟁 중 미군 전투기가 수소폭탄을 탑재한 채 아마미오시마 앞바다에 추락했다. 이 수소폭탄의 위력은 히로시마에 투하된 원자폭탄의 70배에 달한다고 하는데 만약 이것이 폭발할 경우 그 영향력은 상상 이상일 것이라고 한다. 이 가설이 무서운 점은 이 전투기가 추락한 장소가 그녀가 예언한 장소와 일치한다는 것이다. 꿈속에 쓰나미가 발생하기 전에 섬뜩한 썰물이 밀려오고 사람들이 하데스라고 외치는 모습을 보았다. 내가 아무리 외쳤지만 꿈에서 그들에게 내 목소리가 전해지지 않았다. 그녀는 오래전부터 2025년이 걱정된다고 경고했다. 구체적으로는 치바현이 가라앉고 쿠리야마에서 균열이 생긴다고 말했다. 그 진위는 알 수 없지만 치바현은 지질학적으로 조금 다른 구조를 가지고 있다. 치바현은 필리핀 해판 위에 위치하여 다른 판의 움직임에 영향을 받는 지역이다.
어쩌면 미래에 일어날 대지진이나 화산 폭발과 같은 지변으로 인해 치바현이 물리적으로 혼슈에서 떨어져 나가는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타츠키 료는 2025년 7월의 대재앙을 마지막으로 자신의 예언자 역할이 끝날 것이라고 말했다. 이제 내가 꿈에서 미래를 보고 예언을 할 필요도 없게 됩니다. 저는 이제 이것으로 드디어 끝이라는 느낌이 들어 홀가분합니다. 라고 전했다. 과연 그녀의 말대로 2025년 7월에 큰 변화가 있을 것인지 지켜봐야 하겠다.